원신 감성이다. 오늘은 나타를 가기 전 1년 동안 폰타인을 여행하면서 느꼈던 것들을 와이프랑 함께 가볍게 떠들어 볼 생각이다.
안녕하세요. 원신감성의 와이프였었던 사람입니다.
아니, 너 맨날 그런 드립 치면 사람들이 오해한다니까.
아, 알았어. 다시 할게. 안녕하세요. 원신감성의 와이프였었던 사람이었었던 사람입니다.
상쾌한 공기, 폰타인은 정말 아름답구나. 여러분, 저는 폰타인이 처음 나왔을 때가 아직도 생각나요. 그때도 연차를 갈겼거든요. 여보는 폰타인 처음 봤을 때 어땠어?
일단 폰타인은 시각적으로 시원해 보여서 좋았지? 우리 그때 에어컨도 고장나서 개고생했었잖아? 근데 폰타인은 시원해 보여서 좋더라.
아, 왜 갑자기 처량한 기분이 들지? 여튼 폰타인이 또 좋았던 건 캐서린과 합성대 둘 다 워프 포인트랑 가까웠던 점이었어요. 안녕하세요, 캐서린씨. 혹시 시간 되시면 저랑 같이 메가커피에서.
이 새끼는 캐서린한테까지 지랄을 하고.
신포칼로스를 향한 심판이.
폰타인 마신 임무는 정말 충격적이었죠. 여튼 그 반전은 아직도 잊을 수 없어요.
아, 진짜 반전이었지.
그치?
너랑 결혼한 게.
응? 여러분, 혹시 메로피드 요새 어땠나요? 전 솔직히 조금 힘들었어요. 안 그래도 깜빵이라 답답한데 마신 입문 때 너무 뺑뺑이를 돌려가지고. 여보는 메로피드 요새 어땠어?
너랑 데이트하는 것보단 재밌었지.
어? 이 여자가. 그러고 보니 여보, 아직 라이오슬리 많이 써?
자주 쓰지?
아, 그 와이프가 라이오슬리 1돌 해주고 필드에서 많이 즐기더라고요. 확실히 라슬은 필드에서 패는 맛이 있긴 하지.
일종의 대리만족 같은 거지.
뭔 대리만족?
널 팰 순 없잖아.
응? 그러고 보니 폰타인도 위기가 있었죠. 4.5 정도에 사람들이 원신 할 거 없다고 막 그러던 시기. 사실 전 오히려 좋았어요. 현생도 살고 친구도 만날 수 있었고. 왜 웃냐?
신의 심장을 드릴 때가 저희의 마지막 만남일 거라고 여겼습니다.
아직도 기억에 남는 건 아를레키노 플레이 영상 처음 봤을 때 진짜 너무 좋았어요. 무기도 멋있고 모션이나 스킬도 다 멋있고 그때 와이프도 아를레키노 전무까지 다 질렀거든요.
멋있긴 했지. 너랑 달리.
아까부터 지속딜이 굉장히 훌륭한데 메인 딜러니?
오프필드야.
여튼 클로린드와 시그윈이 나오면서 폰타인 마무리나 다름없었죠. 전 클로린드 엄청 재밌게 사용 중인데 그때 같이 나온 세토스를 와이프가 엄청 재밌게 쓰더라고요. 거의 버전 내내 세토스랑만 모험하던데.
세토스는 진짜 마음에 들더라. 약간 널 보는 느낌?
어? 진짜?
아니?
네, 여러분, 여튼 우리 폰타인도 잘 마무리했으니 이제 나타에서 잘 놀아보자고요. 그리고 와이프랑 사이 좋으니까 오해하지 마시고요.